이십사와 마이너스 사십사를 구한대요.
음, 네.
그러면 여기 이 부분이 마이너스 이십이 나오니까 쓰고 나머지를 그대로 써주면 이렇게 나오는데
네. 네.
이렇게 나와요. 마이너스 십 엔 마이너스 이십.
아, 이거. 음, 식이 간단해졌어요. 우와, 신기하다.
그러면 이제 여기 주어진 힌트를 이제 써야 하는데 에이 일부터 에이엔까지의 합이 백이십이라는 힌트를 줬어요.
네. 네.
근데 여기 식을 잘 보면
네.
이십사와 마이너스 사십사를 제외하면
네.
이거랑 똑같아요. 이십사와 마이너스 사십사를 빼면.
아, 그렇, 아, 그렇네요. 여기 위랑 아래랑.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